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뜯어볼 지문, 와, 이거 주제가 정말 흥미진진해요. 여러분의 스타 가이드, 저랑 같이 이 지문 한번 제대로 박살낼 준비 되셨죠? 아니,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분명히 새로 산 핸드폰인데 왜 이렇게 금방 느려지는 것 같지? 하는 그런 느낌이요. 오늘 지문이요, 바로 그 뒤에 숨겨진, 와, 진짜 약간 충격적인 비즈니스 비밀을 탈탈 털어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얘기가 나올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푹 빠져보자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세 단계로 지문을 완벽하게 우리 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 첫째, 핵심 단어들부터 확실히 잡고요. 둘째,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 싶은 킬러 문장을 아주 잘게 잘게 분해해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글쓴이의 머릿속에 한번 들어가서 이 사람이 무슨 생각으로 글을 썼는지 그 논리를 쫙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단어들 모르면요, 진짜 해석이 막 저 멀리 산으로 가버릴 수 있어요. 지문의 진짜 속뜻을 이해하는 열쇠 같은 단어들이니까, 자, 지금부터 완전 집중! 자, 첫 번째 단어, 바로 sustain입니다. 사전에 찾아보면 그냥 지속하다, 유지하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지문에서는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훨씬 더 뭐랄까 강력하고 의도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냥 수요가 알아서 유지되게 냅두는 게 아니라 기업이 일부러 아주 적극적으로 수요를 계속 만들어낸다는 그런 뉘앙스로 쓰인 거죠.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꼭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두 번째 단어, planned obsolescence. 한국말로는 계획적 진부화라고 하는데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하면 일부러 고장나게 만들기 전략이에요. 아까 말했던 핸드폰 느려지는 거, 바로 이런 거죠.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의 완전 빌런, 핵심 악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remanufacturing, 이건 재제조라는 뜻인데요. 아까 그 악당에 맞서는 히어로 같은 개념이에요. 그냥 고치는 수리, 리페어랑 같이 낭비를 없애는 아주 중요한 해결책으로 등장하는 단어죠. 이게 어떻게 완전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내는지 그건 잠시 후에 밝혀집니다. 기대하세요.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갑니다. 이건 뭐 서술형 시험의 단골 메뉴죠. 이 지문에서 가장 길고 가장 복잡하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킬러 문장을 한번 제대로 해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 하나만 마스터하면 고득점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티켓 끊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바로 이 문장입니다. 와, 길이 좀 보세요. 숨 막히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길다고 쫄 필요 진짜 하나도 없어요. 저랑 같이 하나하나 뼈대를 발라내면 생각보다 엄청 간단합니다.
자, 이 긴 문장의 뼈대부터 찾아볼게요. 제일 먼저 주어. 이 문장의 주인공이 누구죠? 그쵸. 뭐뭐라는 생각을 지지했던 사람들. 바로 those 어쩌고 하는 이 부분이죠. 자, 그럼 이 사람들이 뭘 했대요? 동사를 찾아보면 failed to realize, 즉 깨닫지 못했다가 나옵니다. 그럼 뭘 깨닫지 못했는데 그 뭘에 해당하는 내용 전체가 바로 목적어, that 이하의 긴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딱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은 문법 포인트가 숨어 있어요. 바로 저기 that절 안을 보세요. 주어가 뭐죠? prioritizing이라는 동명사 주어입니다. 여러분, 동명사나 투부정사가 주어로 오면 무조건 무슨 취급? 단수 취급 맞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creates가 아니라 creates, s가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거 시험에 진짜 잘 나와요. 별표 다섯 개 빵빵 박아두세요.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파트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나무를 하나하나 봤다면 이제는 숲 전체를 볼 시간입니다. 글쓴이의 머릿속으로 한번 쓱 들어가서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생각의 흐름으로 이런 글을 썼는지 그 논리 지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글은요, 일단 옛날 생각부터 던져주면서 시작해요. 낭비가 좀 있어야 경제가 굴러가지 하는 생각 말이에요. 물건이 자꾸 고장나고 사람들이 버리고 새로 사야 기업도 돈을 번다는 거. 어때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같지 않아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기업들은 도대체 어떻게 일부러 낭비를 만들어냈을까요? 지문에 딱 세 가지가 나와요. 첫째, 아까 말했던 계획적 진부화. 일부러 수명을 짧게 만드는 거죠. 둘째, 수리할 도구 자체를 구하기 어렵게 만들고요. 셋째, 애초에 만들 때부터 값싼 재료를 써서 금방 망가지게 하는 거예요. 참, 그쵸?
자, 그런데 바로 여기서 글의 흐름이 확 바뀝니다. 바로 우리가 아까 샅샅이 분석했던 그 표현, failed to realize, 뭐뭐라는 걸 깨닫지 못했다는 말이 등장하면서부터예요. 이 표현을 딱 던지면서 글쓴이는 "야, 니네 옛날 생각 그거 다 틀렸어" 하고 정면으로 반박을 시작하는 거죠. 완전한 전환점이에요. 자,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정리가 될 거예요. 옛날 모델은 어땠죠? 낭비를 일부러 만들어서 물건을 계속 팔아 돈을 벌었어요. 그쵸? 하지만 글쓴이가 제시하는 새로운 모델은 와, 완전 정반대예요. 낭비를 없애는 수리나 유지보수 같은 서비스를 팔아서 돈을 번다는 거예요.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글쓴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딱 이거예요. 이제 그만 좀 버리게 만들자. 물건을 팔아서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물건을 오랫동안 잘 쓰게 도와주는 서비스로 돈을 버는 그런 지속 가능한 모델로 가야 한다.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파헤친 이 복잡한 내용 딱 한 문장으로 머릿속에 도장처럼 쾅 찍고 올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생각을 완전히 바꾸자는 거죠. 우리한테 물건을 자꾸 버리게 만들어서 돈을 버는 경제에서 이제는 물건을 계속 쓰도록 도와주면서 돈을 버는 경제로, 바로 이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 이게 오늘 지문이 우리한테 던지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걸 머릿속에 넣고 여러분 주변을 한번 쓱 둘러보세요. 매일 쓴 스마트폰, 이어폰, 이런 제품들이 이제 좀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한 이 내용은요, 다른 지문에서도 분명히 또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완벽하게 소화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 두세요. 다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